2025년 고난주간 공동기도문. 거룩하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를 사랑하시어 십자가에 하나밖에 없는 아들을 내어주시고 우리를 구속하신 존귀하신 하나님을 찬양합니다. 또 우리와 똑같은 인간의 몸을 입고 이 땅에 오셔서 함께 우시고 아파하시고 우리를 위해 십자가에서 죽으신 어린 양 예수님, 찬송과 존귀와 영광을 받으시옵소서. 고난주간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부르짖는 우리의 기도를 들으소서. 주님, 무엇보다 우리의 죄를 회개합니다. 나의 욕심과 나의 만족에만 집중했던 우리들, 그래서 알면서도 순종하지 않았던 우리의 교만과 악함을 회개합니다. 죄인 줄도 모르고 함부로 내뱉은 우리의 언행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믿음이 있노라 하지만 외식했고 가족과 이웃을 돌보지 않고 긍휼히 여기지 않은 저희의 죄악을 회개합니다. 오히려 가족과 이웃을 용서하지 못하고 미워한 우리의 죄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주님, 우리의 죄가 당신을 십자가에 못 박았습니다. 주님, 이 세계와 나라의 아픔을 위해 기도합니다. 전쟁과 가난, 질병과 자연재해, 그리고 무역 분쟁으로 더욱 고통받고 있는 이 세계를 긍휼히 여기사 속히 전쟁이 멈추게 하시고 평안과 안정이 그들 가운데 피어나게 하옵소서. 특별히 세계 유일의 분단 국가인 한반도를 불쌍히 여기사 하루속히 복음 안에서 평화로운 통일을 이루게 하옵소서. 또한 무너진 경제로 버티며 절망하는 소상공인들, 몸과 마음의 질병으로 고통받는 이들, 학업과 진로, 취업과 결혼, 각박한 교육 환경에서 힘들어하는 우리의 자녀들과 청년들에게 예수 그리스도가 소망과 꿈이 되게 하옵소서. 또한 이제 나라의 대통령을 뽑는 대선을 앞두고 있습니다. 하나님을 두려워하고 백성을 위하는 참된 지도자와 위정자들을 뽑게 하옵소서. 고난주간 예수님의 행적을 따라 주님과 함께 십자가를 지고 가는 제자가 되기를 원합니다. 성전을 정화하시며 그릇된 일상과 제도를 뒤엎으셨던 것처럼 주님, 구태의연한 우리의 신앙을 새롭게 하시고 밥 먹듯이 주님을 배반하는 저희에게 고난주간이 다시 돌이킬 수 있는 기회가 되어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거듭나게 하옵소서.
주님의 살과 피를 나누어 주시며 서로 사랑하라는 말씀처럼 우리가 서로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한 영혼을 사랑하는 마음으로 어려운 상황 속에서도 세계 방방곡곡에서 복음을 증거하는 선교사님들을 붙들어 주시고 이 위기의 상황 속에서도 주님께서 주시는 기회와 음성을 발견하고 하나님의 나라를 위해 일하게 하옵소서. 서로가 힘든 시기를 보내는 이때에 어려운 이웃들을 돌보고 헌신하는 이들을 기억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물질과 마음으로 어려운 이웃을 위해 희생하고 나누는 그리스도인이 되게 하옵소서. 우리의 교회를 위해 기도합니다. 몸과 환경의 어려움이 믿음의 장애물이 되지 않게 하시고 더 큰 열정과 사랑의 줄로 우리 교회를 하나로 묶어 주옵소서. 목사님은 성도를 주께서 사랑하듯 사랑하고 성도는 목사님을 주께 대하듯 순종하며 말씀에 은혜 받는 지극히 평범하고 아름다운 축복을 누리는 교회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 우리는 주님을 기다립니다. 나의 나 된 것은 오직 주의 은혜이기에 이 고난주간 늘 감사하며 기다리며 기도하게 하옵소서. 주님, 고난주간이 슬픔과 절망의 시간이 아니라 오히려 기쁨과 용기와 희망의 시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그래서 다가오는 부활절에는 주님이 부활하셨듯이 우리의 신앙과 마음과 우리가 속한 공동체가 주님의 부활을 경험하게 하옵소서. 부활절에는 한영화, 문주연, 박용철, 박경은, 양미영, 김옥숙, 이규원, 이종민, 윤길찬, 전명희, 김순자, 장문호, 김정기, 문희정, 박정만, 이신영, 전경순, 정경아, 이윤주, 이현성, 이주섭, 떠나있던 성도들이 돌아오고 초청자들이 돌아오는 생명 구원과 회복의 기적이 일어나게 하옵소서. 고난주간에 드리는 우리의 기도와 경건의 몸부림이 우리에게 한없는 위로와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모든 말씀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